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오늘도 건강이 빵 터지는 채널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곳은 딱딱한 강의가 아니라 우리끼리 도란도란 수다 떨면서 건강도 챙기는 곳이죠. 오늘도 한 입 크기로 쏙쏙 쉽게 알려드릴 테니 편하게 들어주세요. 약사 양반 혈관 청소하는 음식 좀 알려줘. 정말 많이 물어보시죠? 오늘 주제는 우리 어르신들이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 이야기예요. 약사 양반 혈관 청소하는 음식 좀 알려줘. 이거 먹으면 혈관이 싹 닦인다고 하던데 사실이요? 우리 어르신들 이런 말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김치찌개 먹으면서 이거 먹으면 기름기가 싹 내려간대 하거나 마늘 먹으면서 마늘이 혈관 청소부래 하는 이야기들 말이죠. 혈관을 싹 청소해주는 마법의 음식은 없습니다. 결론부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아쉽지만 혈관을 싹 청소해주는 마법의 음식은 없습니다. 에이, 그럼 실망이네 하고 벌써 채널을 끄시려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잠깐만요. 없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혈관 건강을 도와주는 음식은 분명히 있습니다. 마법처럼 싹 치워주는 건 없지만 우리 혈관이 더 나빠지지 않도록 지켜주는 든든한 지원군들은 있다는 말씀이죠. 왜 혈관 청소가 어렵냐고요? 우리 몸 혈관에 생기는 찌꺼기를 의학용어로는 죽상동맥경화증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혈관벽에 기름때 같은 게 끼고 그 때문에 혈관벽이 딱딱하게 굳으면서 좁아지는 거예요. 이 죽상동맥경화증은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 서서히 진행됩니다. 처음에는 눈에 띄지 않다가 어느 날 갑자기 혈관이 꽉 막혀버리는 무서운 질병이죠. 이게 한번 생기면 음식 하나 먹었다고 파이프 청소하듯이 싹 씻겨 내려가지는 않습니다. 이미 벽에 덕지덕지 붙어버린 녹슨 때를 음식 몇 번 먹는다고 벗겨낼 수는 없는 노릇이죠. 그래서 혈관 청소제라는 표현은 좀 과장된 말이에요. 우리가 먹는 음식이 마치 강력 세제처럼 혈관 속 찌꺼기를 녹여 없앤다는 건 과학적으로 근거가 희박하답니다. 좋은 소식도 있어요. 청소 대신 관리가 핵심. 비록 청소는 어렵지만 음식과 생활습관으로 다음과 같은 것들은 가능해요. 혈관이 더 막히는 것을 막아주고 이미 생긴 손상을 더 악화시키지 않고 안정화시키는 것. 즉 혈관이 더 상하지 않게 지키고 관리하는 거죠. 비유하자면 이미 녹슬고 찌꺼기가 낀 파이프를 새 것처럼 만들 수는 없지만 더 이상 녹슬지 않도록 잘 관리하고 녹슨 부분이 더 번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청소보다는 관리가 더 정확한 표현이죠. 마치 우리 집 가전제품을 오래 쓰려면 주기적으로 잘 관리해야 하는 것과 같아요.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 한 입 크기로. 그럼 이제부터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는 든든한 음식들을 한 입 크기로 쏙쏙 알려드릴게요. 채소, 과일 색깔별로 골고루가 답. 항산화물질이 풍부혈관 염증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우리 몸에 불필요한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혈관을 보호하죠. 비타민씨 혈관 내피 건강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혈관 내피는 혈관의 가장 안쪽을 감싸는 막으로 혈관 건강의 최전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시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같은 초록잎 채소, 귤, 딸기, 블루베리 같은 새콤달콤한 과일들. 매일 식탁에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올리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통곡물 백미 대신 현미 보리. 섬유질이 풍부. 통곡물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 건강에도 좋지만 혈액 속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쌓이는 것을 막아주는 거죠. 예시 현미 보리밥, 귀리 오트밀, 통밀빵 등. 백미밥 대신 통곡물을 섞어 먹는 작은 습관이 혈관을 튼튼하게 합니다. 견과류 하루 한 줌의 기적. 불포화지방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물론 지방이라 칼로리가 높으니 하루 한 줌. 손바닥에 가볍게 올라가는 정도가 적당해요. 예시 호두, 아몬드, 캐슈너트 등. 짭짤하게 양념된 것보다 아무것도 첨가되지 않은 생견과류가 좋습니다. 생선 오메가삼의 힘. 오메가삼 지방산 혈관 염증을 줄이고 혈액을 맑게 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죠. 예시 고등어, 꽁치, 연어, 삼치 같은 등푸른 생선. 일주일에 이, 삼 번 정도는 꼭 식탁에 올리시는 게 좋습니다. 올리브유 착한 지방. 불포화지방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용법 샐러드 드레싱으로 살짝 뿌려 먹거나 나물 무칠 때 참기름 대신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튀김 요리보다는 볶음이나 무침에 활용하는 게 더 좋습니다. 오해가 많은 음식 이야기. 이거 먹으면 혈관이 싹 닦인다던데. 우리 어르신들 사이에서 이거 먹으면 혈관 청소된다더라 하고 소문난 음식들이 꽤 있죠. 몇 가지 짚어볼게요. 마늘이 혈관 청소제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마늘이 혈관의 죽상동맥경화증을 싹 닦아낸다고 과신하는 것은 금물. 아무리 좋은 음식도 만병통치약은 아닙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속 쓰림이나 위장 장애를 일으킬 수 있으니 적당히 드시는 게 중요해요. 홍삼이 혈관을 싹 청소해준다. 홍삼의 사포닌 성분이 혈관 확장에 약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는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것은 아니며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오히려 혈압을 더 높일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꼭 전문가와 상의 후 섭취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레드와인 한 잔이 혈관을 닦아준다. 레드와인 속 폴리페놀 성분이 항산화 작용을 해 혈관 건강에 일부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가 퍼져 있죠. 하지만 술은 술입니다. 알코올은 혈압을 높이고 간에 부담을 주며 과음은 오히려 혈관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약이라 생각하고 마셨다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점 명심하세요. 하루 한 잔의 와인도 혈관 청소 효과를 기대하기보다는 적당히 즐기는 정도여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특정 음식에만 의존해서 혈관 건강을 지키려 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이 가장 중요해요.
약사 입장에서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청소 대신 관리가 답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혈관 막힘은 청소라기보다는 관리가 답입니다. 음식 하나로 모든 것이 다 해결된다면 의사, 약사 필요 없겠죠? 혈관 건강은 단순히 어떤 음식을 먹는 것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건강한 식단, 꾸준한 생활 습관, 그리고 필요하다면 적절한 약 복용이 모두 함께 가야 합니다. 이 세 박자가 잘 맞아야 우리 혈관이 오래오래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어요. 혈관 건강 지키는 생활 습관 꿀팁 한 입 크기로. 음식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생활 습관이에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소금 줄이기, 국물은 맛만 보세요. 나트륨은 혈압을 높이는 주범입니다. 국물 음식 줄이기, 간 심심하게 먹기, 라면 국물은 맛만 보고 버리기 등 작은 노력이 필요해요. 싱겁게 먹는 습관만 들여도 혈관 건강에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운동 하루 십에서 삼십 분 가볍게 걷기. 격렬한 운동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매일 꾸준히 걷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을 돕고 혈관을 튼튼하게 할 수 있습니다. 무릎이 아프시면 의자 잡고 제자리 걷기, 집안에서 스트레칭 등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찾아보세요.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후 심호흡. 스트레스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압을 높일 수 있습니다. 화나는 일이 있을 때 잠시 멈춰서서 심호흡을 크게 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또 즐겁게 웃으면 엔도르핀이 나와서 혈관이 이완되고 기분도 좋아진답니다. 금연. 담배는 혈관의 적. 담배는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손상시키는 최악의 습관입니다. 지금 당장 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혹시 아직 담배를 피우고 계시다면 가족과 혈관 건강을 위해 금연을 시작하세요. 음주 소주 한 병 말고 반잔 정도만. 술은 적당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이, 반잔이 말이 되나 하시겠지만 술을 줄이는 만큼 우리 혈관은 고맙다 할 거예요. 과도한 음주는 혈압을 폭발시키고 혈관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혈압 관리도 정말 중요합니다. 혈관벽이 약해지고 찢어지는 걸 막으려면 혈압부터 관리해야 해요. 혈압이 높으면 혈관에 가해지는 압력이 강해져 혈관벽이 손상될 위험이 커집니다. 혈압계 하나 장만하세요. 집에 혈압계 하나쯤 있으면 좋습니다. 아침, 저녁 편안하게 앉아서 오 분 정도 쉬고 나서 혈압을 재보세요. 혈압 기록하기. 매일 잰 혈압을 수첩이나 달력에 기록해 두셨다가 병원에 가시면 의사 선생님이 딱 보고 약을 조절해 주실 거예요. 주기적인 혈압 측정은 혈압 관리의 첫걸음입니다. 약 이야기도 잠깐 드릴게요. 사돈이 먹던 약 나도 맞겠지? 절대 안 됩니다. 혈압약은 종류가 정말 다양해요. 왜 이렇게 많냐고요? 사람마다 혈압이 오르는 이유가 다르고 혈압이 높은 원인에 따라 맞춤으로 처방하는 겁니다. 이뇨제 몸의 염분과 물을 빼서 혈압을 감소시킵니다. 칼슘 채널 차단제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켜 혈압을 낮춥니다. 에이씨 억제제 혈관을 수축시키는 물질의 작용을 억제하여 혈압을 낮춥니다.
에이알비에스, 에이씨 역제제와 비슷하게 혈관 수축 물질을 억제하지만 기침 같은 부작용이 적은 편입니다. 베타 차단제 심장 박동을 조절하고 심장이 피를 뿜어내는 힘을 조절하여 혈압을 낮춥니다. 알파 차단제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춥니다. 이렇게 혈압약 종류가 다양한 만큼 사돈이 먹던 약 나도 맞겠지 하고 함부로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약은 옷 사이즈처럼 개인 맞춤입니다. 의사 선생님이 여러분의 몸 상태, 다른 질병 여부, 복용 중인 다른 약 등을 모두 고려해서 가장 적절한 약을 처방해 주시는 거예요. 반드시 의사, 약사 선생님과 상담 후 처방받은 약을 복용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 평소부터 관리가 답입니다. 우리 혈관은 한번 막히면 다시 뚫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막히지 않도록 평소부터 꾸준히 관리하면 평생 편안하게 쓰실 수 있어요. 오늘부터 국물 한 숟갈 덜 드시고 내일은 시장 한 바퀴 더 걸으시고 모레는 화날 때 심호흡 한번 후 해보세요. 이런 작고 꾸준한 노력이 쌓여서 혈관이 고맙다 할 겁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혈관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약사 양반 이건 또 뭔 말이냐 하고 물어보시면 제가 한 입 크기로 쏙쏙 다시 풀어드릴게요. 오늘도 건강이 빵 터지는 채널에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이 최고! 웃음도 보약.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음에도 건강수다 한바탕 떠실 준비되셨죠? 감사합니다.